정시의 사주명리 제삼 강 궁합편입니다. 삼 강 궁합편에서는 나의 상대가 어떤 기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나에게 어울릴 수 있는지, 즉 합의될 수 있는지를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 궁합은 결혼할 대상자를 선택할 때 가장 많이 이용되고 있지만 회사에서 직원을 선별할 경우나 또 친구의 교분을 볼 때에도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. 궁합을 볼 때는 서로의 일주를 비교하여 보는 것을 기본으로 하지만 여러분이 이미 잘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연지, 즉 태어난 띠만을 비교하여 간단히 보기도 합니다. 물론 당연히 사주 전체를 보아야 좀 더 정확한 궁합을 볼 수 있겠지요. 그럼 오늘은 궁합에서 가장 큰 몫을 차지하고 있는 일간끼리의 궁합부터 공부해 보기로 합니다. 첫 번째 시간으로 목의 기운인 갑과 을을 일간으로 쓰고 있는 사람, 즉 갑이나 을의 날짜에 태어난 사람의 경우에 대하여 먼저 설명하고자 합니다. 먼저 사주명리에서 궁합의 합이라는 개념을 좀 더 알기 쉽게 하기 위하여 천간의 글자인 십간의 속성들을 알아보겠습니다. 표에서 보는 바와 같이 천간에는 동물과 태양, 구름 등의 운성과 기후에 관한 것들을 배속시켜 놓았습니다. 갑목의 자리에 동물로는 예의의 상징인 여우를 배속시켰고, 또 기후로는 내성과 병력을 가진 우레를 배속시켜 놓았습니다. 갑목에 예의 상징인 여우를 배속시킨 이유는 갑을 쓰는 사람이 다른 일주를 쓰는 사람보다는 예의에 좀 밝다는 뜻이며, 갑목에 내성과 병력을 가진 우레를 배속시킨 이유는 갑목의 사람은 다른 일주를 가진 사람에 비하여 목소리가 좀 우렁차고 크다는 뜻을 나타냅니다. 그래서 아마 갑목의 일주는 예의가 있고 목소리가 좋아서 말도 잘하고 더구나 노래까지 잘하는 사람이 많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. 또 궁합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천간합의 개념을 볼 때 갑목이 기토와 합이 되는 뜻은, 갑목이 기토와 합이 되는 뜻은 우레 갑목은 구름인 기토 속에서 나오기 때문에 구름과 우레를 합의 관계로 본 것이 아닐까요? 그러면 갑일에 태어난 사람, 즉 갑일간과 상대와의 궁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말하는 갑목은 남자이든 여자이든 동일하게 보면 됩니다. 그럼 갑목이 갑목을 만날 때, 갑목이 갑목을 만날 때는 서로서로에게 도움이 되고 그 힘은 배가 되어 아주 좋은 궁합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갑목이 을목을 상대로 만날 때는 어떤 경우에라도 불리하게 끝이 납니다. 예로서 나의 공부가 부진해진다든지 계약 등 문서운에서 힘든 일이 생길 수 있으며 나의 어머니가 병약해질 수도 있습니다. 갑목이 병화를 가진 사람과 인연한다면 생활의 도움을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. 또 갑목이 정화를 만나면 학문이나 예술적으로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그리고 갑목의 사람이 무토의 사람과 인연을 맺는다면 안정감이 결여되고 재산의 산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. 갑목의 사람이 기토와 인연을 맺는 것이 가장 좋은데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갑목의 사람이 경금의 사람과 인연이 된다면 태어난 계절에 따라 운을 달리할 수 있는데, 가을과 겨울에 태어난 사람은 나의 활동 범위가 넓어지고 배우자로 인하여 그 활동이 업될 수 있지만, 봄이나 여름에 태어난 사람은 시작하는 일마다 상당한 어려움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. 갑목의 사람이 신금의 사람을 만나게 된다면 일의 만족하는 결과를 기대하기 어려우며 직장 생활에도 상당한 장애를 가져옵니다. 또 갑목의 사람이 임수의 배우자로 만나게 된다면 그 사이가 좋아져서 인기는 높아가고 특히 물류계통의 업을 한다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.
갑목의 사람이 계수의 상대를 만난다면 못다한 공부를 할 수도 있고 상대의 자애로움을 느낄 수 있으며 단체 생활에서도 두각을 나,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다음에는 을의 배속성을 알아보겠습니다. 을목에는 동물로는 삭과 담비를 배속시켰고 자연에서는 바람의 글자 풍을 배속시켰습니다. 삭과 담비는 따뜻하고 부드럽고 멋있는 틀을 우리에게 줍니다. 이는 을의 일주는 멋을 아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. 또 을에게 바람을 배속시킨 것은 역마의 뜻으로 보입니다. 역마는 한 곳에 진득이 머물러 있기 어렵다는 뜻을 가지고 있죠. 그래서 을의 일간을 가진 사람, 즉 을일에 태어난 사람은 날 때부터 역마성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며 또 멋을 부릴 줄 아는 사람이기에 옷을 사 입어도 멋있는 옷을 선택하는 사람이라고 보면 되겠네요. 다음의 화, 토, 금, 수 해당하는 천간들의 배속성은 궁합 동영상을 만들 때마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어린이날에 태어난 사람, 즉 을일간과 상대의 궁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을이 갑목을 만나면 등나계갑이라 하여 상대의 도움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어서 그 궁합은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. 그러나 을이 을을 만나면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. 을이 병화를 만나면 내 능력 이상으로 인정을 받게 되고, 을이 정화를 만나면 나의 능력을 인정받지 못하는 지루함이 있습니다. 을이 무토를 만나면 재택을 하는 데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을이 기토를 만나면 양토배화라 하여 아름다운 결과를 얻을 수 있고 특히 예술 방면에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을이 건기와의 조합은 그것이 경금이든 신금이든 일간에 좋을 건 없습니다.
을이 임수를 만나면 갑자기 나를 나타내는 기회를 얻어서 출세할 수도 있지만 순탄치 않은 삶을 예고하는 양면성도 있습니다. 을이 계수를 만나면 나의 대인관계를 넓혀갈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목기인 곽과 을 일간의 상대와의 궁합을 천간별로 살펴보았습니다.